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하고 있는 130세대고요. 그리고 주차장이 120%나 나오는 현장에 갈 겁니다. 이 현장이 지금 7개 타입으로 돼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가서 두 가지 타입을 촬영을 할 건데, 우선 첫 번째 촬영에서 보여드릴 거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타입 같은 경우는 28평, 실평수 28평이고요. 방이 3개 있습니다. 그러나 방이 4개 필요하신 분들 있죠. 입구가 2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해드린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 인기가 너무나 많았던 현장이에요. 지금까지 부천도 그렇고 인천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현장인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바로 내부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실 딱 봐도 집이 클 거라고 예상이 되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있고 이렇게 널찍한 신발장 3칸 이렇게 있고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굉장히 밝아요. 남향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우선 이쪽 첫 번째 설명드릴 곳은 메인 욕실 들어가 볼게요. 메인 욕실 사이즈는 깊이는 상당히 깊어요. 폭은 조금 좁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샤워부스 잘 돼 있고 선반, 여기도 선반, 수납장 잘 갖춰져 있고 사이즈가 깊으면서 약간은 좁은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이제 뒤로 돌아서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아주 넓은 방을 가볼게요. 방이 입구가 두 개예요. 입구가 두 개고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입주하신 분들이 만약에 가족수가 많다 그러면 가벽을 하나 설치하셔도 괜찮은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저쪽에서 이렇게 비춰봐 주세요. 저 안쪽에서 봐도 굉장히 넓어요. 이 집은 방 4개 혹은 방 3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리고 남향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이게 제일 작은 방이고요. 침대 그리고 앞에 옷장 들어가고 옆에 책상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돌아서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거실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우선 3베이죠. 3베이 전 방이 저쪽 방, 작은 방 빼놓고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밝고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1m 20짜리 타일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는 톱 샤시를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매립이 잘 되어 있네요. 등 자체가 식탁 등 빼놓고 전 등이 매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접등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쁘게 분위기 있게 잘 되어 있고, 거실 같은 경우는 넓고 밝은 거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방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주방 가기 전에 여기 키 큰 장이 있죠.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쁜 장식품이라든지 밑에는 수납 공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주방 딱 보면 느낌이 괜찮습니다. 느낌 자체가 동선이 되게 좋아요. 주방은 동선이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주방이 굉장히 동선이 좋습니다. 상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이고요. 하부장 같은 경우는 아주 이쁜 파스텔 그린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주방이에요. 그러니까 조리하는데 불편함 없고 동선이 아주 좋은 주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넉넉한 사이즈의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들어가도 될 만한 크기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이쪽으로 안 보이는 쪽으로 밥통과 오븐 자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환기창 이렇게 플러스 여기 방충망이 있는데 여성분들은 조금 높을 수 있겠네요. 방충망이 있으니까 환기를 시키면서 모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식탁 자리도 잘 나와져 있습니다. 식탁도 4인용 식탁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방으로 들어오면 뭘 먼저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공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우선 방 사이즈는 그냥 여기만 봤을 때는 크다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나머지 공간까지 말씀드리면 굉장히 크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 이렇게 침대 놓고 TV 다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을 이렇게 돌아서 와서 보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시상품 유상 옵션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시스템 행거 하나 놓고요. 이 앞쪽에 미닫이 문이라든지 이렇게 여닫이 문을 사용하면 더 느낌 있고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네요. 이제 안방 욕실 가볼게요. 안방 욕실이 지금 메인 욕실보다 더 넓어요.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 욕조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수납장이라든지 선반은 기본이니까 잘 돼 있고, 중요한 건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 욕실입니다. 이렇게 겨우 닿아요. 그러니까 아까 메인 욕실보다 안방 욕실이 더욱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이제 돌아서 이 집이 조금 특이한 공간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 입구가 두 개예요. 입구가 두 개. 근데 이쪽부터 설명드리면 지금 안쪽을 보시면 배선보일러 1등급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그 바로 앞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요 자리 배치 잘 돼 있고, 이렇게 따라서 통베란다식으로 이쪽 공간도 팬트리 공간, 이게 지금 보면 대피 공간이에요. 대피 공간. 문을 띄셔도 되고 문을 닫으셔도 되는데 대피 공간이니까 이 공간을 선반 조그만한 거 쫙 놓으면 많은 짐들 들어갈 수 있고요. 세탁기를 이쪽에다 놓으셔도 되고, 수도가 많이 빼져 있어요. 하나, 두 개, 안쪽까지 세 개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이 통베란다인데 기역자로 된 통베란다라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폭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해 드릴게요. 현장 설명드리겠습니다. 규모는 굉장히 커요. 두 동 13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차 대수가 120%나 나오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타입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 지금 여기가 3층인데도 불구하고 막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더욱더 조망권이 좋다. 그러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조금 높은 층수 고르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밑에 층과 위에 층과 많은 금액 차이는 많이 나지 않습니다. 이제 주변 인프라 설명드리면 교통이 좋아요. 지금 차량으로 2, 3분 거리에 도화 IC가 있고요. 도보로 15분 내외에 인천 지하철 2호선 가실 수 있고요. 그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버스 정류장이 집 앞에 있으니까 그거 타고 주안역으로 가시면 뭐 인천 지하철이 있고 또 서울로 가는 지하철이 있으니까 요즘도 불편한 거 하나도 없고요. 바로 밑에 중간마트라든지 상업시설 잘 돼 있고요. 재래시장, 조그만한 재래시장이 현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갈 수 있고, 마트라든지 생활권 나쁜 현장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현장 마지막으로 제가 어필해 드릴게요. 부천, 인천 총털어서 가장 빨리 나가는 현장입니다. 그 현장인데 주안동에 생겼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